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대한민국이 멈췄습니다. 카카오톡이 안 열려요. 택시를 못 불러요. 카카오페이 결제가 안 돼요. 판교 데이터 센터 화재로 카카오 서비스가 백이십칠 시간, 거의 일주일 동안 마비됐죠. 그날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 인생이 카카오 서버 하나에 달려 있었구나. 같은 해 십일월 전 세계 삼 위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가 하루아침에 무너졌어요. 육십육조 원 증발, 피해자 백만 명, 고객이 믿고 맡긴 돈을 몰래 빼돌린 거였죠. 창업자 샘 뱅크맨 프리드는 이십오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카카오와 에프티엑스, 완전히 다른 회사지만 똑같은 문제를 보여줬어요. 우리가 너무 한 곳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중앙화의 위험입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바꾸겠다고 나선 새로운 인터넷 혁명 웹쓰리가 도대체 뭐가 다른지 쉽고 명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먼저 인터넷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보겠습니다. 웹 일 점 영, 천구백구십 년대예요. 읽기만 가능한 인터넷. 그냥 신문이 온라인으로 옮겨진 정도였죠. 네이버, 다음, 야후가 글을 올리면 우리는 보기만 했어요. 웹 이 점 영은 이천 년대 중반부터 지금까지예요. 이제 읽고 쓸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유튜브, 인스타그램, 블로그, 누구나 콘텐츠를 만들고 댓글을 달고 공유하죠. 하지만 여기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내가 만든 것 같지만 진짜 주인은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그럼 웹쓰리는 뭐냐? 읽고, 쓰고, 소유까지 가능한 인터넷이에요. 핵심은 딱 하나, 바로 탈중앙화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문제점을 혁신적으로 없애겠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의 실제 인터넷 생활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현재 인터넷부터 볼까요? 여러분이 유튜브에 영상을 십 년 동안 매일 올렸어요. 구독자가 무려 오십만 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유튜브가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이라며 계정을 정지시켰어요. 항의를 하여도 받아주지 않습니다. 왜? 유튜브가 갑이거든요. 십 년 인생이 하루아침에 날아가는 겁니다. 인스타도 마찬가지예요. 팔로워가 십만 명인데 인스타가 정책 위반이라고 하면 끝이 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올린 사진 몇만 장도 사라지고 삼 년간 쌓은 팔로워 없어집니다. 이유? 모릅니다. 항의 또한 들어주지 않습니다. 지금 인터넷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콘텐츠를 만들고 돈 쓰고 시간 투자하는데 진짜 주인은 플랫폼이에요. 우리는 그냥 플랫폼의 무료 노동자입니다. 자, 그럼 웹쓰리 인터넷에서는 어떻게 바뀔까요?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첫 번째, 로그인부터 달라져요. 지금은 어떻게 하죠? 구글 로그인, 카카오 로그인, 네이버 로그인, 이메일 입력하고 비밀번호 입력하고 전화번호 인증하고 이름 입력하고 귀찮죠? 하지만 웹쓰리는요, 메타마스크 지갑 하나로 끝이에요. 나를 인증할 수 있는 블록체인 지갑 하나만 연결하면 모든 웹쓰리 사이트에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이메일, 전화번호, 이름 모두 필요 없어요. 개인정보 하나도 안 줘도 돼요. 그래서 개인정보 유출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해요. 해커가 훔칠 개인정보 자체가 없거든요. 두 번째, 에스엔에스가 달라져요.
렌즈 프로토콜이라는 게 있습니다. 웹쓰리 버전 인스타그램이에요. 뭐가 다르냐? 내 계정을 아무도 정지시킬 수 없어요. 렌즈 프로토콜 회사가 망해도 내 계정은 살아있어요. 내 계정 정보가 회사 서버가 아니라 블록체인에 있거든요. 전 세계 수천 개 컴퓨터에 분산 저장돼요. 렌즈 회사가 사라져도 내 팔로워 십만 명은 그대로 유지돼요. 다른 웹쓰리 에스엔에스로 통째로 옮길 수 있어요. 마치 전화번호를 에스케이티에서 케이티로 옮기는 것처럼요. 더 신기한 건요, 내가 올린 게시물로 돈을 벌어요. 누가 내 게시물에 좋아요 누르면 나한테 토큰이 옵니다. 누가 내 글을 공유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인스타는 백만 명이 내 릴스를 봐도 나한테 영 원이잖아요. 근데 렌즈는 보는 사람 숫자만큼 돈이 들어와요. 세 번째, 게임이 완전히 달라져요. 엑시인피니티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게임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게임이에요. 게임으로 돈을 번다고? 네, 맞습니다. 게임 안에서 몬스터를 잡으면 토큰을 받아요. 그 토큰을 현금으로 바꿀 수 있죠. 필리핀에서는 이 게임으로 월급보다 더 많이 버는 사람도 있어요. 게임 아이템도 내 거예요. 진짜 내 거. 검을 백만 원 주고 샀어요. 그럼 그 검은 엔에프티로 내 지갑에 있어요. 게임 회사가 망해도 내 검은 남아있어요. 다른 게임에서 쓸 수도 있고 다른 사람한테 팔 수도 있어요. 지금은 상상도 못하는 일이죠. 리니지 검을 바람의 나라에서 쓴다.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웹쓰리에서는 가능해요. A게임의 검을 B게임에서도 쓸 수 있어요. 이게 상호 운용성이에요. 네 번째, 금융이 달라집니다. 은행 없이 돈을 빌리고 빌려줄 수 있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해? 에이브라는 디파이 플랫폼이 있습니다. 지금의 은행과는 다른 탈중앙화 은행 플랫폼이죠. 여기서 돈을 빌려주면 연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자를 받아요. 은행 예금은 영 점 오 퍼센트죠. 십 배에서 삼십 배 높아요. 왜 이렇게 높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은행은 직원 월급, 건물 임대료, 임원 연봉, 광고비가 다 들어가잖아요. 그 비용을 우리 이자에서 까먹는 거예요. 근데 디파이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돌아가니까 직원도 없고 건물도 없고 씨이오도 없어요. 그래서 그 비용을 고객한테 이자로 돌려주는 거예요. 대출도 삼 분 만에 나와요. 은행은 신용등급 조회하고 서류 내고 직원 눈치 보고 일주일 걸리잖아요. 반면에 디파이는 암호화폐 담보만 넣으면 삼 분 만에 돈을 빌려줍니다. 또 신용등급도 필요가 없죠. 다섯 번째, 콘텐츠 소유권이 달라집니다. 미러라는 웹쓰리 블로그 플랫폼이 있어요. 여기서 글 쓰면 그 글이 엔에프티가 됩니다. 진짜 내 거예요. 미러 회사가 망해도 우리의 글은 블록체인에 영구히 남아있어요. 누가 내 글을 읽으면 나한테 토큰이 들어옵니다. 누가 내 글을 퍼가면 나한테 로열티가 와요. 지금 네이버 블로그는 조회수 백만 찍어도 나한테는 영 원이에요. 근데 미러는 읽는 사람 숫자만큼 우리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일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여기서 잠깐 블록체인 얘기를 해야 합니다. 어렵지 않게 설명드릴게요. 어릴 적 초등학교 반장 선거를 떠올려 보세요. 반장 후보들이 나와서 연설하고 종이 쪽지에 각자 이름을 써서 담임 선생님께 드렸던 경험들 다들 있으실 겁니다. 여기서 투표 결과는 담임 선생님만 가지고 계시죠? 그런데 만약 선생님이 결과를 조작한다면 아무도 모르겠죠.
또 선생님이 결과지를 잃어버리면 다시 투표를 해야 합니다. 이게 중앙화의 치명적 단점이자 오류인 것이죠. 블록체인은요, 반 학생 삼십 명 모두에게 개표 과정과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입력을 시킵니다. 이제 누군가가 결과를 조작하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머지 스물아홉 명이 보증인이 되어서 이건 조작이다 라고 생각하고 막아버려요. 이게 바로 블록체인의 원리입니다. 이제 카카오 회사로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판교 데이터 센터 하나에 모든 데이터가 있어요. 불이 나면 끝이에요. 이게 중앙화죠. 그런데 만약 카카오톡이 블록체인으로 만들어졌다면 서울이나 부산 서버가 불이 나도 전국 만 개 서버 중 몇 개가 터져도 전혀 문제 없어요. 왜냐고요? 같은 데이터가 만 곳에 복사되어 있으니까요. 에프티엑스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에프티엑스는 중앙화 거래소였어요. 고객 돈을 에프티엑스 계좌에 보관했습니다. 그래서 샘 뱅크맨이 그 돈을 몰래 빼돌릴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는 개인 돈은 개인 지갑에 있어요. 거래소는 그냥 거래만 연결해줄 뿐입니다. 돈을 만질 수가 없어요. 거래소 직원이 빼돌리고 싶어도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요. 이게 탈중앙화의 힘입니다. 웹쓰리, 이제 이해가 좀 가시나요? 이제 실제 데이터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웹쓰리 시장 규모는 우리 돈 삼조 칠천억 원이에요. 그런데 이천삼십사 년에는 사십육조 원이 될 전망입니다. 십 년간 매년 삼십삼 퍼센트씩 성장합니다. 이게 얼마나 빠른 성장이냐면 스마트폰 시장보다 빠른 속도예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한 달만 봐도 엔에프티 거래량이 칠천이백억 원이었어요. 거래 건수는 천십만 건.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에서 천육백만 개 지갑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신호가 하나 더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이월 대한민국 금융위원회가 가상자산 시장 참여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비영리 단체부터 상장사, 전문 투자자까지 단계적으로 가상자산 투자를 허용하겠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한 규제 완화가 아닙니다. 한국 정부도 웹쓰리 시대를 제도권 안에서 준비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인 거죠. 이제 여러분들도 미리 준비하셔야겠죠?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웹쓰리 시대가 오게 되면 장점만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들 딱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내가 모든 걸 책임져야 합니다. 은행은 해킹당해도 은행이 책임지잖아요. 근데 웹쓰리는 내 지갑의 비밀번호를 잃어버리면 끝이에요. 복구 불가능합니다. 둘째, 접근성이 부족합니다. 메타마스크, 가스비, 프라이빗 키. 솔직히 복잡합니다. 익숙치 않아 실수할 가능성도 높고 가상자산의 가격 변동성이 매우 크죠. 암호화폐 가격이 하루에 삼십 퍼센트씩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 심장 약한 사람은 접근하기도 까다로운 게 사실입니다. 셋째, 사기가 많아요. 아직 보편화가 되지 않다 보니 잘 모르는 사용자를 악용하여 부당이익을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는 조심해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인터넷 쇼핑도 처음엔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 사기 아닐까? 라고 했었죠. 지금은 모두 당연하게 쓰고 있습니다. 웹쓰리도 같은 길을 걷고 있을 뿐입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볼게요. 웹 이 점 영의 문제, 내 콘텐츠, 내 돈, 내 데이터.
전부 플랫폼이 통제합니다. 장애, 검열, 유출의 위험이 있죠. 그래서 웹쓰리가 해답입니다. 내가 직접 소유하고 내가 직접 지키고 모든 게 투명하게 공개돼요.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내가 주인입니다. 내 지갑, 내 자산, 내 콘텐츠. 플랫폼이 내 걸 삭제할 수 없습니다. 둘째, 개인정보 유출이 없어요. 로그인 아이디도 없고 저장된 정보도 없어요. 셋째, 검열이 불가능해요. 유튜브가 영상 삭제, 네이버가 글 차단, 웹쓰리에선 불가능해요. 넷째, 모든 게 투명합니다. 모든 거래가 블록체인에 기록돼 있고 에프티엑스처럼 몰래 돈을 빼돌릴 수조차 없어요. 카카오가 멈췄던 그날, 에프티엑스가 무너졌던 그날, 그 두 사건이 우리에게 남긴 건 단 하나입니다. 우리의 자산은 우리가 지킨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중앙화된 세상에 머물 건가요? 아니면 스스로 주인이 되는 세상으로 가실 건가요? 자, 여기까지 앞으로 변화될 웹쓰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괜찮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니 믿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빠르게 변해가는 세상, 저희 크립토 라디오에서 쉽고 빠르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해가 안 되신 부분이나 궁금하신 부분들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다음 영상에 참고하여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대가 점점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현명한 선택의 중심, 저희 크립토 라디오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